세종대왕 명언과 뜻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의를 세우고 법법을 다스리며 바른 도리로 하여금 하늘 아래 모든 백성들이 다 살아갈 수 있게 하자. 세종대왕이 백성들의 복지와 국가의 안정을 위해 법과 도를 제정하고 그에 맞는 바른 도리를 제시하겠다는 의지를 나타낸 명언입니다. 인인이란 바로 덕덕의 근본이요, 지혜 지혜의 근원이다. 인간적인 덕과 지혜는 서로 연관될 수밖에 없으며 인간의 가장 기본적인 덕이자 지혜의 근본은 인인이라는 것을 강조한 명언입니다. 지식 지식이란 그것이 쓸모 있는 것으로 쓰이지 않으면 그 자체로는 아무런 가치도 없다. 지식이란 쌓는 것만으로는 아무런 가치가 없으며 그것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여 쓸모 있게 쓰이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한 명언입니다. 성실함은 작은 일에도 귀중하다. 성실함은 작은 일에서부터 큰 일까지 모든 것에서 중요하며 작은 일에서도 귀중하게 여기는 마음가짐이 필요하다는 것을 강조한 명언입니다. 올바른 교육은 국가의 안전보다 더 중요하다. 올바른 교육은 국가의 안전과 더불어 국민의 미래를 책임지는 중요한 역할을 하며 그것이 국가의 안전 이상으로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한 명언입니다. 공자는 자기가 알고 있는 것을 가르치고 내가 알고 있는 것을 가르쳐서 우리 모두가 서로 배우게 하라. 공자의 가르침에서 배울 점이 많다는 것을 강조하며 서로 지식을 나누고 배움을 추구하도록 격려하는 명언입니다. 백성이 지식을 많이 갖게 된다면 그 나라는 무슨 것도 두렵지 않다. 백성들이 교육을 받고 지식을 습득하면 그 나라는 무엇이든 할 수 있으며 두려움 없이 미래를 바라볼 수 있다는 것을 강조한 명언입니다. 훌륭한 지도자는 언제나 백성을 생각하고 그들이 행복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주어야 한다. 지도자는 백성들의 행복을 추구하며 그들에게 적절한 지원과 방향을 제시하여 함께 발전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한 명언입니다. 한 나라의 국력을 높이려면 군사력뿐 아니라 교육력도 높여야 한다. 군사력만으로는 한 나라의 국력을 높일 수 없으며 교육력을 높여 국민의 지식과 능력을 향상시키는 것이 국가 발전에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한 명언입니다. 배우자를 선택할 때는 미리 상대방의 인격과 덕을 검토해야 한다. 결혼은 일생의 가장 중요한 선택 중 하나이며 상대방의 인격과 덕을 고려하지 않고 선택하면 그 후에 큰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것을 강조한 명언입니다.